I got a feeling that tonight's
서로 다른 공간에 비단을 전달해주고 정치와 경제, 문화를 연결해준 실크로드. 자아를 찾아 나선 사람이라면 일생에 한 번쯤은 걷고 싶어 한다는 산티아고 순례길. 여행의 자유와 설렘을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카오산 로드. 세계엔 수많은 길들이 있고 길 위엔 언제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중 우리나라는 디엠지라는 특수한 공간과 그 땅을 따라 이어진 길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길 위에 청춘들이 섰습니다. 이들은 어디로 향하고 무엇을 보고 느끼게 될까요?
That tonight's gonna be a good night. That tonight's gonna be a good night. That tonight's gonna be a good, good night.
같은 옷 같은 모자를 쓴 청년들이 모여듭니다. 대학생 서부전선 DMZ 통일 발걸음의 참가자들입니다. 본격적인 발걸음을 떼기 전 출정식이 진행되는데요. 참가 대표자들의 다짐 속에 청년들의 얼굴에는 미지의 세계에 대한 설레임과 두려움이 교차합니다.
이천십사 대학생 서부전선 DMZ 통일 발걸음 행사의 역사적 의의와 통일에 대한 전 세계적 관심을 깊이 인식하고.
성공적인 행사가 될 수 있도록 혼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이며.
서울에서 차로 한 시간 반 만에 도착한 곳, 민간인 출입 통제선 안의 한 마을입니다. 참가 인원은 모두 마흔세 명, 한 조당 여덟 명씩 다섯 개의 조로 대열이 조직되었습니다. 참가자는 모두 대학생들이지만 다른 여행이나 국토대장정에서 볼 수 없는 구성이 눈에 띕니다.
새터민 분들이랑 저희 한, 남한 대학생하고 그 유학생하고 그 그룹이 사 박 오 일 동안 같이 행군하는 것도 되게 독특한 조합이잖아요.
끝까지 완주하겠습니다. 화이팅!
낯선 친구들과의 만남, 특별한 여행을 꿈꾸며 집을 나선 청춘들, 이들은 왜 이 길 위를 걷게 되었을까요?
제가 한국 한국학 전공입니다. 한국 네, 한국 사회 문화 같은 거 연구하고 나중에 대만 돌아와서 한, 그 한국에 대한 지식을 알려주려고, 네, 그래서 더 한국에 대한 더 많이 알고 싶습니다.
군에 있을 때 이쪽, 이쪽 디엠지에서 근무를 해서 사회인으로 나와서도 한번 이, 이 땅을 걸어보고 싶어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이제 북한을 많이 봤었는데 실제로 이제 눈으로 많이 봤었는데 좀 미묘한 감정이 들어서 여러 가지로 그렇잖아요. 저희가 좀 분단된 상태인데 몇 걸음만 걸으면 갈 수 있는 곳인데 역사적인 이유로 이렇게 갈 수 없다는 그 자체가 좀 안타깝더라고요.
김포 시암리를 시작으로 사박 오일 동안 진행되는 통일 발걸음은 애기봉과 연화봉, 제적봉 등 서부전선 최북단의 철책을 따라 모두 삼십사 점 사 킬로미터를 걷는 여정입니다. 이 길 옆에서 사십여 년을 살아온 할머니는 이런 청년들의 도전이 신기하면서도 대견해 보이는데요.
어디서, 어디서 왔냐 그러니까 서울서 왔다고 그래. 대견하죠. 뭐 이런 길 걸어봤겠어요. 고생되더라도 아주 용기 잃지 말고 잘 댕겨가라고. <laughs>
풀과 나무가 우거진 오솔길, 여느 산길과 다를 바 없지만 왠지 이곳에는 특별한 무언가가 숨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디엠지는 되게 그냥 탁 들었을 때 왠지 정말 오염이 안 되고 깨끗하고 거기 가면 우리가 평상시에 접해보지 못했던 뭔가 생물체나 동물들이 있을 것 같고 왠지 약간 네, 되게 깨끗한 느낌을 줘요.
요즘 세상은 빨리 돌아가며 재미있고 흥미로운 것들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이곳은 다르죠. 흙길을 걷는 두 다리, 내 옆에 동료, 나아갈 길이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선 잘 생각하지 않았던 주제, 우리가 평소 무겁고 재미없다고 생각했던 그것, 바로 통일에 대해 쉽게 떠올리고 얘기하게 되는 묘한 마력이 있습니다.
우리 대학생들이 통일에 대해서 충분히 이야기하고 나눌 수 있는 소통의 장이 없다고 생각해서 운동, 걷기라는 이 한 가지 컨텐츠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고향이 어디인지에 상관없이 모두가 통일을 이야기할 수 있는 자유로운 공간과 어떤 네, 그 시간을 마련하고자 해서 그런 취지로 만들었습니다.
통일은 멀지 않습니다. 통일은 멀지 않습니다. 통일은 과정이다. 통일은 과정이다. 동그라미다. 통일은 동그라미다.
이렇게 통일에 대해 소리 높여 외치는 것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우리 함께 걸어봐요. 서부전선 디엠제트 통일된 미래를 위해.
이런 노래를 만들어 부르는 것도 어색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디엠지니까요.
노래를 부르면 되거든요.
And then walk. Yeah, yeah, yeah.
어, 어렸을 때 그 어머니한테 뭐를 사달라고 막 졸라요.
Mm.
졸으면은 안 사주잖아요.
So this feels interesting right now.
그러면 계속 사달라고 조르면 어머니가 노래를 한다, 노래를 해.
Getting closer to the fence. Yeah.
그래요. 그러면 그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 노래를 하면 되겠구나, 뭐든지.
So I grew up on a farm, so we had fences everywhere blocking property or blocking in animals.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자꾸 통일, 통일 자꾸 노래 부르고 통일을 해야 한다, 뭐 통일 필요하다, 막 이런 또 행사 이런 걸 하다 보면 통일이 되지 않을까.
Um, I've been on military bases before. Much of my family's been in the military, but I've never, like, this is like war zone.
철책선으로 만들어진 이, 삼 미터의 벽이 보입니다. 벽 너머에 있는 북한의 산과 들을 보며 길을 걷는 청춘들의 마음속에 뜨거운 무언가가 솟아납니다.
건너편에 좀만 더 나가면은 같은 민족인 북한이 있다는 게 되게 안 느껴지고 신기하네요. 보면서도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갈 수 없다는 게 되게 가슴도 아프면서.
비록 길은 끊어졌으나 하늘과 땅, 우리가 숨쉬는 공기는 그대로 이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이라는 길을 걸으면서 주변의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앞으로만 다름질 치곤 합니다.
철책따라 걸어오면서 어, 주변은 많이 이렇게 탐방 못했는데요. 그냥 가는 길, 앞길만 보느라고 많이 못 봤는데 이렇게 철조망 같은 거 막 보니까 그 이게 정말 디엠지 서부전선이구나 라는 게 피부로 막 느껴져요.
통일이라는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앞의 현실에 급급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이뤄야 할 숙제, 바로 통일이란 문제를 뒤로 밀어놓고 있는 건 아닐까요?
철책을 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음, 조금 좀 북한 생각이 좀 났어요.
북에서 온 이 친구에게는 통일이 막연히 이루어야 할 일이 아닌 내가 태어나고 자랐던 고향, 사람들, 삶이란 구체적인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드디어 점심시간. 허기진 배를 채우는 것뿐 아니라 걷느라 지친 몸을 회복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힘든 것보다는 더위가 지금 제가 더위 먹은 것 같아요. 아까 앉았을 때는 아예 하늘이 빙글빙글 돌고 예, 막 겨우겨우 올라왔어요. 지금은 좀 쉬니까 좀 낫네요.
조장분이 되게 많이 이렇게 조언들을 이렇게 생각해 주는 게 고맙, 고마워요.
힘들어도 견딜 수 있었던 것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였기 때문이겠죠.
이 젊은이들이 결국은 어, 향후 뭐 오 년, 십 년, 이십 년 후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지도자라고 봐요. 또 나아가 세계를 이끌어갈 지도자들이고. 그래서 이들이 분단의 현장을 직접 밟아보고 어, 그런 기회를 가짐으로써 우리 민족에 대해서 또 국가에 대해서 깊이 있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쉬는 것도 잠시. 다음 목적지인 서울 서측방의 최북단, 애기봉을 향합니다. 이곳은 병자호란 당시 오랑캐에 의해 북에 끌려간 평양감사를 그의 애첩 애기가 기다렸던 곳입니다. 마치 강 하나를 사이에 두고 오가지 못하는 우리 이산가족의 한과도 같다고 하여 애기봉이라 이름 지어졌습니다.
가깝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실제로 전망대에서 보니까 너무 가까워서 이렇게 가까운지 몰랐는데 좀 뭔가 가슴이 벅차오르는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보면서 이게 남과 북이 이렇게 멀지 않다는 걸 제 스스로 좀 많이 느껴가지고 제가 앞으로 살아가는데 좀 통일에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게끔.
일단 발이 너무 아팠는데 그래도 다 같이 하니까 더 안 힘든 것 같아요. 탈북 학생들과 더 친해지는 그런 것도 있고 해외 유학생들과도 함께 친해지는 게 일단 우선이어서 통일을 위해서도 그게 제일 먼저인 것 같아요.
서로를 이해하는 것, 남과 북이 하나라는 것, 모두 함께 발을 떼기만 하면 길은 언제나 열려 있다는 것. 이 청춘들에게 통일로 가는 발걸음은 이제 시작입니다.